스피리바 사용 방법 안내. 효능 및 용법. 스피리바는 기관지를 확장시키는 약물로서 이십사 시간 간격으로 하루에 한 번 투여합니다. 참고로 약제가 들어있는 캡슐은 먹는 것이 아니라 흡입하는 것이므로 반드시 전용 흡입기를 사용하여 투여합니다. 약제의 구성. 한 박스 안에는 삼십 개의 흡입용 캡슐이 들어있으며 규칙적으로 흡입 시 삼십 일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피리바는 핸디헬러라고 불리는 전용 흡입기를 사용하여 흡입하는데, 흡입기는 몸체와 뚜껑, 천공 단추가 달린 흡입기 중앙 공간, 그리고 흡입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사용 방법. 먼저 흡입기 뚜껑과 흡입구를 연 다음 흡입기 중앙에 캡슐을 넣습니다. 흡입구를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닫은 다음 천공 단추를 끝까지 눌러서 캡슐에 구멍을 뚫습니다. 참고로 천공 단추를 여러 번 누르면 캡슐이 부서지면서 약제와 함께 흡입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천공 단추는 한 번만 누르십시오. 이제 고개를 돌리고 충분히 숨을 뱉어낸 다음 흡입구에 입을 대고 할 수 있는 만큼 충분히 깊고 빠르고 강하게 숨을 들이쉬면서 약제를 흡입합니다. 참고로 스피리바처럼 미세한 분말 형태의 약제는 깊고 빠르고 강하게 숨을 들이쉴수록 효과적으로 약이 투여되므로 약제를 흡입할 때 고개를 뒤로 젖히면서 숨을 들이마시면 더욱 좋습니다. 이제 흡입기에서 입을 떼고 십 초 동안 숨을 참았다가 천천히 코를 통해 숨을 내쉽니다. 십 초간 숨을 참을 때는 입, 코 모두 숨이 나가지 않도록 합니다. 흡입구를 열고 다 사용한 캡슐을 꺼내서 버린 다음 흡입기의 뚜껑을 덮어서 보관합니다. 흡입기 세척 방법. 흡입기는 한 달에 한 번씩 세척해서 사용합니다. 먼저 흡입기를 모두 연 상태에서 세제를 푼 미지근한 물에 넣고 가볍게 흔들어 씻은 다음 깨끗한 물에 넣고 가볍게 헹구어냅니다. 그 후에는 흡입기 내부의 물기를 털어내고 이십사 시간 동안 완전히 건조시킵니다. 지금까지 스피리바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